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은 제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2500년 역사 동안 역술가, 점술가들이 숨겨놓고 비전처럼 활용하던 것을 정리해서 양지로 끌어올린 것입니다. 사주책이나 명리책은 수백 수천 종류가 있지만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 육효, 주역점에 관한 책은 이 도수뿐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 일요일이지만 그냥 넘어가기가 그래서 비전적 천수, 갑인, 갑인 사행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특징 첫 번째 시간으로 공부를 해보고 갑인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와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인은 천간도 갑이요, 갑목이요, 지지도 인목이라 다 양목입니다. 인목 안에는 무병갑이라는 지장간이 들어있습니다. 대단히 강할 것이란 것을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간여지동이란 것을 곡히 말하기 이전에 대단히 강하다. 갑에서 인목을 보면 12운성으로 록이요, 육친으로는 비견이 됩니다. 비전적 천수 공사행을 보고 계십니다. 갑인은 거침이 없습니다. 자존심이 강합니다. 대단히 독보적이고 경쟁심이 강합니다. 돈 욕심도 있습니다. 책에는 없지만 이 갑인 일주인 사람들은 일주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연예인들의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연예인은 시키면 시킨 대로 PD나 감독은 갑인이 많지만 연예인이나 코미디언이나 이런 가수나 이런 사람은 갑인이 별로 없습니다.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데 갑인은 그렇게 하지 못하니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갑인은 낭비도 잘하고 폼생폼사도 잘합니다. 대단히 권위적이고 잘난 체하고 목이 뻣뻣한 사람도 많습니다. 갑인은 인목 안에 있는 무병갑이라는 지장간이 바로 비식재 구조라. 나, 일, 돈, 일하고 돈 벌고 내 스스로 나를 위해서 챙기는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인목 안에는 갑목이 있기 때문에 갑인의 경우는 삼각관계가 생기는 연애를 잘하기도 하고 일도 삼각관계로 하기도 합니다. 갑인은 같은 인목이 올 때, 뭐 다른 것도 올 때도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탕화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욱하는 성질이 있고 발산의 성질이 있습니다. 욱하긴 하지만 길게 가는 편은 아닙니다. 갑인의 경우는 내 형제들이 각각 독립해서 잘 사는 경우도 있고 형제간에 알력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탕화가 있다, 욱하는 성질 때문에 뒤엎어버린다 하는 이런 것도 있다는 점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갑인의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주는 청나라 말기 중화민국이 생립되는 그 시기의 혁명가 왕흥의 사주입니다. 황흥의 사주입니다. 황극강, 뭐 중국 말로는 또 다르게 합니다만은 뭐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시고, 이분은 나이 46에 사망했습니다. 만 46세에 사망했습니다. 갑술, 갑술, 갑인, 갑술. 갑술, 갑술, 갑인, 갑술. 어떻습니까? 천간에 갑이 있는 것은 그렇게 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갑은 둘, 셋이 있어도 보통의 천간과는 달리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지의 술토, 술토, 인목, 술토라 화가 하나, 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사주는 제가 조후로 써놨지만 조후로 용신을 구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한번 봅니다. 우리가 용신을 구하는 방법이 억부, 병약, 조후 등등이 있지만 오늘은 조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이 있는데 물이 없습니다. 물이 있어야 갑목이 잘 자라고 갑목이 싱싱합니다. 이 갑목이 술토, 술토, 술토. 술이란 건 신정무. 지장간 안에는 신금이라는 관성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물이 없어서 이 사주는 대단히 메마릅니다. 단명한 사주입니다. 을해, 병자, 정축, 무인. 병자, 을, 해, 자, 축. 축 안에도 신계, 신계의 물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혁명가로서 손문에 의해서 2인자, 중국 신해혁명의 2인자로 활동을 했습니다만 무인대운이 오고 난 다음부터 물기가 없어져서 바싹 말라서 병으로 죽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조후로 보게 됩니다. 억부용신으로만 보려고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용신에 관한 이야기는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따뜻하고 건조한 것이 있다면 차갑고 습한 기운이 있어야만 사주가 바란스를 맞고 바람직하다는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 청나라 말기의 혁명가 황흥, 다른 이름 황극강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만 너무 건조해서 일찍 세상을 떠난 모습이 되겠습니다.